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증시는 제가 이렇게 선행분석 드렸던 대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스닥은 2.17% 올랐고요. S&P 500은 1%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제 잡혀있었던 변수는 바로 CPI로 멤버십 분들과 추가로 유튜브 영상에서도 선행분석 드렸던 대로 헤드라인 CPI는 여기 인플레이션 스왑 커브가 가리키고 있었던 2.50%의 흐름에 따라서 실제로 컨센에 부합하는 2.5%가 떴고요. 그 다음으로 CPI month over month의 경우 또한 마찬가지로 0.2%로 컨센에 부합했으며 놀랍게도 core CPI 또한 마찬가지로 미스가 아니라 전부 이렇게 컨센에 부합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맨 처음에 지표가 발표되자마자 나스닥과 S&P 500은 이렇게 아이러니하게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자 시장의 첫 반응은 이게 왜 그러지였습니다. 제가 어제 CPI 결과를 확인하고 매크로적으로 리스크는 줄어들었다는 영상을 이와 같이 올렸었는데 테슬라 등의 주가가 하락하자 이게 뭐냐는 반응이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지표가 발표가 되었고 발표되자마자 시장이 반응하는 것은 특정한 이벤트가 열리기 이전에 세력들이 hedging을 했고 그 이슈가 해소가 되고 그리고 그 hedging이 또 풀리면서 나타나는 기계적인 반응입니다. 그 기계적인 반응을 펀더멘탈적인 반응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한 예시로 파란색은 5분봉 기준으로 S&P 500이고요. 빨간색은 바로 옵션 프리미엄으로 기계적인 반응을 담당하는 곳이며 여기 보라 색깔은 10년 국채금리로 펀더멘탈적인 흐름을 담당하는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먼저 CPI라는 실적이 발표되자마자 바로 여기 수직 낙하하는 것과 같이 기계적으로 옵션 프리미엄이 녹아내렸고요. 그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기계적으로 S&P 500과 채권이 이렇게 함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옵션 프리미엄을 의미하는 기계적인 부분이 이렇게 녹아내렸고 해소가 되는 와중에 S&P 500은 5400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CPI의 실제 결과치는 컨센 미스가 아니라 실적에 부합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core CPI 또한 전혀 미스를 해주지 않은 만큼 국채금리는 결국 이렇게 상승을 하였고 이에 따라서 S&P 500 또한 랠리를 계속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제가 바라보고 있는 펀더멘탈적인 메커니즘은 간단합니다. CPI가 컨센 미스를 하면은 그만큼 미국의 경제가 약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금리 인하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2년 국채금리와 10년 국채금리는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yield curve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고 yield curve가 올라가게 되면서 경기 침체 내러티브가 잡히게 되는 것이고요. 어제와 같이 컨센 미스가 아니라 컨센 부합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10년 국채금리와 2년 국채금리가 이렇게 반등을 하고 그에 따라서 yield curve는 이렇게 떨어지면서 경기 침체로부터 멀어지고 그에 따라서 주가는 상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매크로적인 흐름에 따라서 S&P 500과 나스닥은 큰 상승을 했는데요. 가장 두드러지게 상승한 종목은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그렇기에 바로 엔비디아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아침에 드렸는데요. 그 내용의 일부를 공유드리자면은 우선 엔비디아라는 종목 한 개만 두고 바라봤을 때 비록 8%가 올라왔지만 수급 현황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은 엔비디아는 여전히 상승을 이어나갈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 데이터는 제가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매일 공유드리는 자료로 우선적으로 여기 이쪽은 수급 현황이 가장 안 좋은 lagging이고요. 이곳은 수급이 개선되기 시작하는 improving이며 바로 여기는 수급이 가장 좋은 리딩이고 여기 밑에는 수급이 약해지는 weakening으로 어떤 종목이든 이 수급 사이클의 흐름을 매번 이렇게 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최근 엔비디아의 주가 흐름이 좋지 않았던 것과 같이 실제로 엔비디아는 수급이 가장 안 좋은 여기 lagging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제 주가가 8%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아직 여기 lagging의 구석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결국 엔비디아의 수급 현황은 여기 lagging에서 더 나아지는 여기 improving 쪽을 지나서 결국은 이렇게 리딩 쪽으로 갈 것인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엔비디아의 주가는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제가 무언가를 투자하거나 비중을 늘릴 때는 수급 현황이 가장 좋을 때인 여기 리딩일 때 투자하지 않고요. 수급 현황이 가장 안 좋고 시장의 상황을 비관적으로 볼 때 그때 투자를 하고는 합니다. 최대한 제 분석에 정확도를 더하기 위해서 저는 옵션 현황 또한 바라보고 있는 상태인데요. 엔비디아의 경우는 어제까지만 해도 110달러의 콜옵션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제 콜옵션이 여기 118달러까지 굉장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적어도 주가는 118달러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 장대음봉이 있는데 사실 이러한 장대음봉은 매물대가 없는 갭과 동일하기 때문에 거뜬하게 콜옵션이 몰려있는 118달러까지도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엔비디아의 수급 현황과 옵션 그리고 차트 등을 봤을 때 주가가 상승할 확률은 높은 상태인데요. 이러한 가운데 물론 만족돼야 하는 조건 또한 있습니다. 그것은 9시 반에 발표될 PPI의 지표인데요. 연준이 중요시하는 지표는 바로 PCE 지표로 PCE의 컨센이 결국 PPI와 CPI 두 개가 다 반영이 돼서 산출되는 것인 만큼 PPI 또한 중요한 매크로 지표 중 하나인 것입니다. 이 지표들이 컨센 대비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때 비로소 국채금리가 하락하지 않고 상승을 하면서 일드 커브가 하락할 수 있고요. 주식시장을 대상으로 상방압력을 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숙지해둬야 하는 부분은 S&P 500의 차트 형태인데요. 일단 큰 폭으로 반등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피보나치 패턴상 여기 이렇게 61.8%의 위치인 5550에 저항을 받아 멈췄다는 것입니다. 즉 주가가 하락했을 때 일반적으로 반등을 하는 수준에 그쳤다는 부분이 조금 우려가 되고요. 추가적으로 지수상으로 콜옵션과 풀옵션의 현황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5550의 위치에 옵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net gamma로 콜옵션에서 풀옵션을 뺐을 때 기준으로 바라보면은 5550의 위치에 콜옵션이 더 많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이고요. 주가가 5550 이상으로 올라가려고 한다면은 하방력이 콜옵션에 의해서 가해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PPI 지표가 잘 나온다면은 S&P 500에 잡혀있는 옵션 지표들이 약해지면서 상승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CTA는 다시 매도를 하려고 이렇게 방향을 잡아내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S&P 500은 이렇게 5560인 상태로 여기 5537을 오늘 기준으로 확실히 넘어준다면은 CTA는 더 이상 매도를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볼 가능성도 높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매크로 등의 지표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다시 5537 아래로 떨어진다라면은 CTA는 또 매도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리스크로서 잘 바라봐야 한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새로운 기업 하나를 최근에 매수를 했는데요. 해당 기업은 전 세계 우량주 기업 중 하나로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32% 정도는 안전하게 upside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차트 관점에서도 RSI 30을 찍고 반등을 하기 시작했고 pre-market에서도 지금 반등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추가로 제가 매번 보는 수급 현황상 lagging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바닥에 근접했다라고 할 수 있으며 매크로 리스크 또한 제법 하락했기 때문에 저는 상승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마켓 타이밍을 잴 수는 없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서 포지션을 잡았고요. 개인적으로 하락한다면은 얼마든지 깊게 매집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편안한 투자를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물론 주주가 된 이상 해당 기업에 대한 트래킹 또한 제가 꾸준히 하면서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리고자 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텔레그램이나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혹은 Patreon에 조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